옛날 옛적 아름다운 산과 강으로 둘러싸인 한국의 제천 지역에는 한 마을이 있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평화롭고 각자의 일에 열심히 종사하며 살고 있었지만 매년 찾아오는 가뭄 때문에 큰 어려움을 겪곤 했습니다. 물이 부족해지면 농사를 짓기도 어려웠고 마을은 한바탕 아우성이 되어버리곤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마을의 가장 현명한 노인이 꿈을 꾸었습니다. 꿈속에서 한 신비로운 존재가 나타나 이렇게 말했습니다. 무무샘을 찾아라. 그 샘은 마을의 풍요와 평화를 가져다 줄 것이다. 노인은 잠에서 깨어나자마자 마을 사람들을 모아 자신의 꿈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처음에는 그 누구도 믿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며 가뭄이 더욱 심해지고 마을은 극심한 물 부족에 시달리자 사람들은 어쩔 수 없이 노인의 말에 귀를 기울이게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마을 사람들은 노인의 지시에 따라 무무샘을 찾기 위한 긴 여정을 시작했습니다. 제천의 산속을 헤매던 중 마을 사람들 중 어린아이 하나가 우연히 한 낡은 지도 조각을 발견했습니다. 지도에는 무무샘으로 이어지는 길이 그려져 있었습니다. 그들은 지도를 따라 깊은 숲속으로 들어갔고 여러 날 동안 길을 헤치며 나아갔다가 드디어 눈부신 빛을 내뿜는 샘을 발견했습니다. 무무샘은 신기하게도 맑고 푸른 물을 끊임없이 뿜어내고 있었고 그 물을 마신 사람들은 새로운 기운을 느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무무샘의 물을 가져와 마을에 공급하기 시작했고 가뭄은 단번에 해결되었습니다. 농작물은 풍성히 자라났고 마을은 다시금 활력을 찾았습니다. 무무샘의 발견 이후 마을은 점점 더 번영하여 번창해갔고 사람들은 샘을 마을의 수호신으로 삼아 늘 감사하며 기렸습니다. 제천의 마을 사람들은 이 신비로운 무무샘의 이야기를 대대로 전하며 자연과 조화를 이뤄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시간이 흐른 지금도 제천의 주민들은 이 동화 같은 이야기를 통해 자연의 소중함과 함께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닫고 무무샘은 신비로운 전설 속 이야기로 남아 그들의 삶의 크나큰 의미로 자리 잡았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 아주 오래전 지금의 예산 지역은 풍요로운 자연과 특별한 전통으로 가득 찬 마을이었다. 예산의 주민들은 그들의 문화와 전통을 매우 소중히 여겼고 이를 잘 이어나갔다. 그 중에서도 가장 신비로운 이야기는 마을 중심부에 위치한 청량산에 관한 것이었다. 청량산은 고요하고 평화로운 산으로 그 산에는 전설적인 용이 살고 있다는 많은 이야기들이 전해졌다. 용은 산 깊은 곳의 동굴에 머물면서 마을을 지키고 가뭄이나 역병 같은 재해가 있을 때마다 마을 사람들을 도왔다는 전설이었다. 그래서 마을 주민들은 매년 용을 위해 특별한 축제를 열곤 했다. 이 축제에서는 예산의 장인들이 손수 만든 금빛 비단으로 장식된 웅장한 연등을 하늘로 띄워 올렸다. 금빛 비단은 마을의 가장 귀중한 자원이었으며 대대로 내려오던 기술로 비단을 만드는 데 필요한 재료가 모두 마을 내에서 자급자족으로 충족되었다. 이러한 금빛 비단은 용에 대한 감사를 표하는 상징으로 채색된 연등은 하늘로 날아오르며 용에게 축복을 바치고 마을의 안녕을 기원하는 매개체였다. 전설에 따르면 어느 해인가 마을에 큰 불행이 찾아왔다. 극심한 가뭄이 길게 이어졌고 주민들은 모두 지친 상태였다. 물 공급은 한계에 달하고 농작물도 전혀 자랄 기미가 보이지 않았다. 마을 사람들은 깊은 걱정에 빠졌고 모두가 용이 다시 한번 도와주기를 바랐다. 축제의 날이 다가오자 마을의 현명한 어른 노송이라고 불리는 노인이 나섰다. 노송은 현명한 눈과 깊은 민머리로 주민들 사이에서 존경받는 지도자였다. 그는 마을 사람들에게 전설적인 금빛 비단의 새로운 연등을 만들 것을 제안했다. 이 연등은 평소와는 다르게 더 큰 규모로 더 화려한 금빛으로 제작될 예정이었다. 마을의 모든 주민들이 힘을 모아 준비한 축제는 성대했다. 그날 밤 거대한 금빛 연등이 하늘로 올라가자 찬란한 빛이 주변을 환하게 비추었다. 동시에 청량산에서 보이지 않던 용의 모습이 은은하게 나타나기 시작했다. 마을 사람들은 감동으로 가슴이 벅차올랐다. 그리고 몇 시간 후 몰아치는 비가 산에서 내려오기 시작했다. 비는 며칠 동안 계속됐고 가뭄으로 고통받던 마을의 생명이 다시 깃들었다. 이 사건 이후로 예산 지역의 주민들은 해마다 정성껏 축제를 준비하고 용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했다. 전설에 남겨진 용의 축복은 마을 사람들에게 끊임없는 희망과 안도감을 주었으며 이로 인한 마을 공동체의 단합은 한층 더 견고해졌다. 억겁의 시간이 지나도 예산의 주민들은 그들의 땅과 전통을 자랑스럽게 여기며 마을을 지켰다. 그리고 용의 이야기는 예산의 후손들에게도 전해져 마을의 정신을 이어나갔다. 세 번째 이야기. 먼 옛날 옥천 지역은 푸르른 산과 맑은 계곡이 어우러진 고요하고 평화로운 마을이었다. 이 마을에는 옥계라 불리는 아름다운 계곡이 있었고 그 계곡의 한가운데에는 신비한 숲이 자리 잡고 있었다. 이 숲은 마을 사람들에게 수호림이라 불리며 마을을 지키는 신비로운 힘이 깃들어 있다고 전해졌다. 숲의 중심에는 옥녀라는 전설적인 존재가 있었다. 그녀는 맑은 물살에서 태어나 숲을 지키는 정령이었다고 한다. 옥녀는 고운 은백색 머리카락과 빛나는 옥색 눈동자를 가진 여인으로 그녀가 나타나는 곳에는 늘 평화와 행복이 가득 찬다고 전해졌다. 어느 날 옥계 마을에 큰 가뭄이 닥쳐왔다.
마을 사람들은 애타게 비를 기다렸지만 하늘은 마치 마을을 시험하기라도 하듯 굳게 닫혀 있었다. 사람들은 옥녀에게 기도를 올렸고 옥녀는 이 간절한 기도에 응답하기로 마음먹었다. 사람들은 옥녀가 나타나서 가뭄을 끝내주길 바라며 숲 끝자락에 모여 옥녀를 기다렸지만 그녀는 쉽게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다. 그러던 중 마을의 작은 소년 용수는 용감히 숲 깊숙이 걸어 들어갔다. 그는 숲의 언덕에 이르러 옥녀를 만나게 되었다. 옥녀는 그의 순수한 마음과 용기를 알아보았고 그에게 계곡의 전설을 들려주었다. 옥녀는 물을 다스릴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었지만 그 힘은 오직 진실한 마음으로 숲을 아끼는 자에게만 주어진다고 말했다. 용수는 옥녀에게 간절히 마을을 도와달라고 부탁했고 옥녀는 그의 마음을 인정하여 그의 손에 신비로운 옥구슬을 쥐어주었다. 옥구슬은 옥녀의 힘을 잠시 빌려주는 것이라 했다. 용수가 옥구슬을 고을 중앙의 우물에 던지자 신기하게도 맑은 물이 샘솟기 시작했다. 물은 마르지 않고 끊임없이 흐르며 점차 마을로 퍼지기 시작했다. 마을 사람들은 이 신비로운 사건에 크게 기뻐하며 옥녀와 용수의 용기에 감동했다. 옥계는 다시 푸르름을 되찾았고 사방으로 퍼져나간 물줄기의 힘은 마을을 윤택하게 만들었다. 사람들은 옥녀를 기리는 제단을 숲의 입구에 세우고 매년 감사의 춤과 노래를 바쳤다. 마을에 닥치는 위기는 옥녀의 숲에서 용기 있는 누군가가 직접 해결할 것을 요구하는 전통으로 이어졌다. 이러한 이야기는 옥계 옥녀가 계속 마을을 지켜보며 마을 사람들의 간절한 마음에 응답하여 도움을 준다는 믿음을 심어주었다. 그리고 그 믿음은 후대로도 이어져 내려오며 마을의 화합과 평화의 상징으로 자리 잡았다. 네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한국의 영덕 지역에는 푸른 바다와 아름다운 해안선이 펼쳐져 있었다. 이곳에는 용의 전설이 사람들 사이에 전해져 내려오고 있었다. 마을 사람들은 바다의 용이 그들의 수호자라고 믿으며 매년 용을 기리는 작은 제전을 열곤 했다. 이 전설은 바닷가 작은 어촌 마을에서 시작되었다. 마을의 이름은 봉삼리였으며 이곳 사람들은 대부분 어부로 생계를 이어갔다. 전설에 따르면 옛날 어느 날 마을 앞바다 깊은 곳에 한 마리의 용이 살고 있었다. 이 용은 푸른 비늘을 가진 아름다운 존재로 마을 사람들에게 풍어를 안겨주곤 했다. 그러나 그 어떠한 사람도 용이 본 모습을 본 적이 없었고 마을 사람들은 거대한 물고기 떼로 그 존재를 추측할 뿐이었다. 용의 존재는 오랫동안 숨겨져 있었지만 어느 날 창해라는 이름의 어부가 바다에서 용을 만났다. 창해는 매일같이 용이 사는 바다로 나가 고기를 잡는 어부였다.
말이 없고 조용한 성격이었지만 누구보다 바다를 사랑하는 사람이었다. 어느 날 창해는 평소처럼 그물을 던지고 기다리던 중 갑자기 큰 소용돌이에 휘말리게 되었다. 그는 무서움과 경외심 속에서 기도를 올렸고 곧 그의 앞에 거대한 비늘을 가진 용이 모습을 드러냈다. 두려워하지 마라, 젊은 어부여. 용은 부드럽지만 강력한 목소리로 말했다. 나는 이 바다를 지키는 수호 용이다. 너의 진심 어린 마음에 감동하여 너에게 나타난 것이다. 창해는 눈을 동그랗게 뜨고 용에게 감사를 표했다. 용은 창해에게 용을 만나게 돼 비밀을 지켜달라고 부탁했고 창해는 그 부탁을 흔쾌히 받아들였다. 대신 내가 너에게 이 바다에서의 행운을 선사하겠다. 고 말하며 용은 바다 속으로 다시 사라졌다. 창해는 그날 이후로 큰 물고기 떼를 쫓지 않아도 늘 풍어를 이루었고 그 비밀은 그와 용 사이의 약속으로서 그의 마음속에 깊이 간직되었다. 그와 동시에 창해는 다른 어부들에게도 바다를 존중하고 사랑하라는 메시지를 전달하기 시작했다. 마을 사람들은 창해의 모습에서 용의 은혜를 간접적으로 느꼈고 더 이상 자신의 욕심으로 바다를 어지럽히지 않게 되었다. 몇 해가 흐른 어느 날 초여름의 항구의 별똥별처럼 밝고 아름다운 아침빛이 일었다. 그날은 마을 제전이 열리는 날이었고 사람들은 오래된 전통을 따르며 바다를 향해 감사의 기도를 드렸다. 그 순간 어디선가 힘찬 물살이 일더니 다시 한번 용의 모습이 수면 위로 떠올랐다. 이번에는 마을 사람들 모두가 그 모습을 보았다. 푸른 비늘은 태양빛을 받아 찬란하게 빛났고 용은 그들에게 풍어의 축복과 더불어 그 자리에 있던 마을 사람들에게 무한한 동심과 희망을 안겨주었다. 사람들은 그 장면을 보고 감탄하여 손뼉을 치고 용의 크고 신비로운 형체는 곧 바닷속으로 사라져갔다. 그날 이후로 영덕의 사람들은 바다를 더욱 사랑하게 되었고 아이들에게부터 어르신들까지 그 전설을 기억하며 자연을 경외하고 존중하는 법을 배우게 되었다. 전설은 오늘날까지도 이어져 내려온다. 매년 동일한 날 영덕의 주민들은 다시 바다로 나가 용에게 감사를 표하며 제전을 열고 그 이야기는 바람을 타고 멀리 멀리 전해져 간다. 그들은 여전히 파란 바다를 바라보며 마음속에 용과 함께 살아가고 있다.